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그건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다들 그렇게 생각해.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이 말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내가 잘못 기억한 걸까? 내가 과민한 건가? 혹시 내가 문제인가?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의 시작입니다. 1. 가스라이팅이란 무엇인가? 가스라이팅은 상대의 현실 인식과 기억, 판단을 지속적으로 부정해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조작입니다. 중요한 건 가스라이팅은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폭력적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차분하고 논리적이고 때로는 너를 위해서라는 얼굴을 하고 다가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2. 왜 현실 왜곡이 핵심인가? 가스라이팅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상대의 판단력을 무너뜨리는 것. 사람은 자신의 기억과 감각을 믿을 수 없게 되면 결정을 미루고 책임을 넘기고 결국 누군가의 해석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 순간 관계의 권력은 완전히 넘어갑니다. 3. 가장 흔한 가스라이팅 문장들. 가스라이팅은 특정한 언어 패턴을 가집니다. 그건 내가 오해한 거야. 다들 그렇게 생각해. 기억 왜 이렇게 왜곡됐어? 내가 요즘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 내가 널 얼마나 아끼는데 그런 의도로 말했겠어? 이 문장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사실 자체를 논하지 않고 너의 인식을 문제 삼는다는 점입니다. 4. 가스라이팅은 왜 효과가 있을까? 가스라이팅이 통하는 이유는 우리가 본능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가족, 연인, 상사, 오래된 동료. 이런 관계일수록 우리는 설마 나를 해칠까? 내가 조금 양보하면 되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조금이 쌓이면서 현실 감각이 서서히 흐려집니다. 5. 가스라이팅의 진행 단계. 가스라이팅은 보통 3단계로 진행됩니다. 혼란. 내 기억이 틀린 건가? 자기의심. 내가 예민한 걸지도 몰라. 의존. 차라리 저 사람이 맞다고 하는 게 편해. 2단계에 들어서면 피해자는 더 이상 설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허락을 구합니다. 6. 이런 신호가 보인다면 주의하세요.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겪습니다. 대화를 녹음하거나 메모하고 싶은 충동. 말하기 전에 계속 머릿속으로 검열. 내가 문제일 수도 있지라는 말이 습관처럼 나옴. 제3자에게 상황을 설명하다가 말이 꼬임. 상대 앞에서만 유독 자신감이 사라짐. 이건 약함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정상적인 방어 반응입니다. 7. 가스라이팅과 단순한 다툼의 차이. 모든 갈등이 가스라이팅은 아닙니다. 차이는 명확합니다. 건강한 갈등. 우리는 기억이 다르네. 정리해보자. 가스라이팅. 내 기억이 틀렸어. 문제는 너야. 가스라이팅은 항상 일방적이고 항상 패턴화되어 있으며 항상 사과가 없습니다. 8. 가장 위험한 가스라이팅 유형. 가장 위험한 가스라이팅은 논리적이고 차분한 가스라이팅입니다. 감정적으로 폭발하지 않기 때문에 주변 사람도 알아채기 어렵고 피해자 스스로도 이게 학대인가? 를 의심합니다.
특히 전문직 상사, 지적 우위를 가진 연인, 이성적인 사람으로 평가받는 인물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대응 방법. 기록은 무기다. 가스라이팅에 대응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기록입니다. 날짜, 말한 표현, 상황, 그때의 내 감정. 기록은 상대를 공격하기 위한 게 아니라 내 현실을 지키기 위한 증거입니다. 기록을 하면 내가 미친 게 아니었구나라는 감각이 돌아옵니다. 대응 방법. 제3자의 시선 확보. 가스라이팅은 밀실에서 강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신뢰할 수 있는 제3자의 관점입니다. 친구, 동료, 전문가. 중요한 건 누가 옳은지가 아니라 이 상황이 정상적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꼭 기억해야 할 한 문장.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내 감정은 설명 대상이 아니라 신호다. 당신이 불편하다면 그 자체로 이미 이유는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스라이팅은 당하는 사람의 약함 때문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책임감 있고 공감 능력이 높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일수록 더 쉽게 표적이 됩니다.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감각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영상이 내가 겪은 일이 무엇이었는지 이름 붙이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